뭐 보험 들고 뭐 사회 초년생인데 이제 월급 조금 받았어요. 근데 주식은 너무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걔를 1,000원 모으기를 시켰어요. 1,000원 모으기. 근데 저는 이제 조금 요즘에 모으기는 조금 더 금액을 올려서 해요. 왜냐면 좀 근육이 생겼어요, 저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데 걔는 이제 왕초보, 진짜 왕초보인데 제가 1,000원 모으기를 설정을 해줬는데 이제 얘가 1,000원 모으기를 이제 1년간 했나 봐요. 근데 이게 또 장이 좋았잖아요. 수익률이 막 나는 걸 본 거야. 예, 그러면서 얘가 아, 적금보다 이게 수익률이 더 좋을 수, 엔비디아를 1,000원 모으기 사줬거든요, 우리. 그리고 S&P하고 엔비디아 두 개 1,000원 모으기를 이렇게 사주니까 엔비디아 수익률을 보더니 수익률이 되게 좋았어요. 올해 70%인가 뭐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뭐 시드는 엄청 작아요. 1,000원 모았으니까 30만 원도 안 모았지. 근데도 그 수익률에 얘가 이제 자신감이 좀 생겼어요. 그래서 좀 더 올려서 이제 모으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왕초보에게 1등 주식이 지금 엔비디아예요. 그거 1,000원 모으기,